그래서 마태복음 13장 34절과 마가복음 4장 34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다만 혼자 계실 때에 그 제자들에게 모든 것을 해석하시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아니하셨고 또 혼자 계실 때에 제자들에게는 그 비유를 다 해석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복음서에는 약 50여 개의 예수님의 비유가 등장하지만 제자들에게 해석해 주셨던 그 비유의 내용들이 전부 다 기록하고 그 해석이 다 기록되어 있지는 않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비유는 하셨지만 제자들에게 해석해 주셨던 그 해석까지는 성경이 다 자세하게 기록해 놓고 있지 않아요. 어떻게 보면 성경을 읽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그 비유의 해석의 몫을 맡기신 것처럼 보입니다. 문제는 그런 비유를 하신 그 비유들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정확히 예수님이 의도하신 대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고자 하시는 그 말씀대로, 그 마음대로 그 비유들을 다 해석하고 있느냐라는 것이죠. 그 비유에 나오는 상황들과 사물들과 어떤 사람들에 대해서 정말 예수님이 의도하신 대로 우리가 그 비유들을 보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누가복음 10장에 보면 강도 만난 자에게 자비를 베푼 사마리아인 비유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그 비유의 마지막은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라고 비유를 마치셨습니다. 과연 이 사마리아인은 누구를 뜻할까? 예수님이 이 사마리아인은 누구다라고 우리에게 해석해 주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이 사마리아인이 강도 만난 자에게 그 상처를 위해서 기름과 포도주를 발라서 그 상처를 치유해 줬다고 하는데, 과연 이 기름과 포도주는 어떤 것을 상징할까? 그것도 우리는 정확히 모릅니다. 어떤 분들은 성령과 말씀으로 치유했다라고 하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누가복음 이 8장의 비유는 감사하게도 예수님께서 모든 비유의 뜻을 직접 풀이해 주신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이것이 무엇일까라고 궁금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전부 해석을 해 주셨기 때문이죠. 11절부터 보면 이 비유를 이렇게 해석해 주십니다. 어떤 씨를 뿌리는 자가 씨를 뿌리는데 이 씨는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이다. 뭐 씨에 대해서 궁금할 필요가 없어요. 정확히 하나님의 말씀을 뿌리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럼 이 하나님의 말씀을 뿌리는 씨 뿌리는 자는 누구일까요? 바로 예수님 자신이 지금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들과 제자들에게 뿌리고 계시는 중이시죠. 더 나아가서 보면 이 네 가지 밭의 특성도 예수님이 정확히 알려주십니다. 이 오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비유의 네 가지 밭은 무엇을 뜻합니까? 이 씨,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의 마음의 모습이다라는 것으로 예수님이 해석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 네 가지 종류의 마음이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네 가지 종류의 마음이 있는데, 첫 번째 어떤 마음밭이 있다고요? 길가와 같은 밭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길가가 있다라는 거예요. 거기에는 씨가 떨어졌지만 아무런 흙도 없고 토양이 없기 때문에, 길가기 때문에 마태복음에 보면 사람들에게 밟힐 뿐이고, 그 밟히고 남은 그 길가에 있는 씨는 누가 와서 먹는다고요? 새들이 먹는다. 이 새의 정체도 예수님이 마귀다라고 분명하게 가르쳐 주십니다. 마귀가 그 씨를 빼앗아 간대요. 그리고 또 다른 마음의 밭은 어떤 밭입니까? 흙이 얇은 돌이 많은 밭. 오늘 누가복음에는 바위에 떨어졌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돌이 많은 흙이 얇은 그 밭에 떨어진 씨는 잠깐은 뿌리를 내리고 자라는 것처럼 보이지만 흙이 얇기 때문에 해가 뜨면 곧 씨가 타서 없어진다. 바로 이 씨를 태우는 해는 뭐라고요? 누가복음에? 예, 말씀을 듣고 지키고 그 말씀대로 살다가 오는 박해와 환난이다라고 이 해의 정체도 풀이해 주셔요. 그리고 가시떨기에 뿌려진 씨, 가시가 함께 이 씨와 자라서 도리어 가시가 훨씬 빨리 자라서 이 씨의 기운을 막아서 열매를 맺지 못하게 한다. 이 가시떨기는 무엇을 말한다고요? 말씀을 듣고 살다가 이 세상의 유혹과 염려와 재물의 유혹 때문에 넘어지는 자를 뜻한다라고 예수님이 이 비유들을 다 해석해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비유를 어디에 초점을 맞추고 강조를 두느냐에 따라서 그 적용은 달라집니다.
흔히 이 비유를 크게는 두 가지 전통적인 해석으로 강조되고 왔습니다. 첫 번째는 이 비유는 씨의 비유다. 씨는 곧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좋은 밭에 떨어지면 누가복음은 100배의 결실이다라고 바로 들어갔지만 마태복음에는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는 생명력 있고 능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임을 강조하는 비유다라고 강조점을 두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 자체로 생명력이 있습니다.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천지를 창조했고 그 말씀이 죽은 자를 살린 줄로 믿습니다. 말씀 자체가 능력이에요. 그러나 한 가지 이 강조점에서 해석하기가 어려운 것은 무엇이냐? 그 하나님의 말씀이 길가와 돌밭에 떨어질 때에는 아무런 능력을 발휘할 수 없다라는 난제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파퓰러하게 들어왔던 이 비유의 해석은 네 가지 마음밭이다. 우리의 마음밭에 대한 비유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우리 마음밭이 옥토밭이 되어야 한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옥토 같은 마음밭이 되어서 그 마음밭이, 그 씨가 우리 좋은 마음밭에 잘 심겨져서 30배, 60배, 100배의 신앙의 열매와 결실을 해야 된다. 그래서 길가와 같은 마음밭이 회개하고 말씀과 싸우지 마십시오. 도전도 주고요. 또 흙이 얇은 돌, 여러분 박해가 올 때에, 말씀을 지키고 살 때에, 어려움이 올 때에, 사람들이 예수 믿는다고 우리를 따돌릴 때에 낙심하지 말고 그 박해를 믿음으로 이겨내십시오. 권면도 합니다. 가시떨기, 우리 안에 있는 가시를 제해버려야 됩니다. 예수 믿으면서 세상의 유혹과 재물의 염려 때문에 말씀과 타협하고 넘어지는 신앙이 아니라 정말 옥토가 되어서 우리 안에 심겨진 그 말씀이 우리의 삶에 열매를 맺기를 간구하는, 촉구하는 이러한 적용들이 우리에게 흔히 들려졌습니다. 중요한 도전이 될 수 있는 메시지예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밭을 옥토로 준비해야 됩니다. 예배 전에 오셔서 기도 먼저 하시고, 말씀을 들을 때 졸지 마시고, 마음을 여시고 우리의 옥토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나 여기에 한 가지 우리가 놓치는 것은 밭은 스스로 옥토가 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밭 스스로가 가시를 걸러낼 수 있습니까? 내가 옥토가 되어야 된다고 해서 옥토가 될 수 없어요. 그 사실을 놓치는 것입니다. 내가 스스로 딱딱한 마음을 스스로 밭이 스스로 기경을 해서 부드러운 마음 밭을 만들 수 없습니다. 옥토가 되십시오. 어떻게 해요? 무엇을 하면 옥토가 됩니까? 예배 전에 1시간 와서 기도하면 옥토가 되어지나요? 그럴 수도 있지만 우리가 놓치는 것은 내 스스로가 어떤 종교적인 행위로 내가 내 마음밭을 옥토로 만들 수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의 마음밭을 옥토로 만들 수 있는 분, 우리 마음밭에 있는 가시를 제해 주시고 돌들을 제해서 그 마음밭을 기경해 줄 수 있는 농부가 필요함을 알아야 됩니다. 그 농부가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이시죠. 내가 옥토가 되었다면 그것은 내 능력이 아니라 나의 종교적 행위 때문에 내가 옥토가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과 열심이 나를 옥토로 만들어 주실 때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다 비슷한 좋은 열매를 맺게 되기 시작하면 이러한 내 스스로가 어떤 옥토가 되었다라는 사람들은 착각을 합니다. 내가 이만큼 해서 이러한 종교적인 열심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에게 축복해 주셨구나. 동시에 내가 옥토라고 생각하는 순간 다른 사람의 밭을 평가하고 보기 시작합니다. 나는 이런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있는데 저 사람은 길가구나. 어떻게 말씀을 들어도 저렇게 반응이 없지? 에휴, 딱딱한 마음. 다른 사람의 마음밭을 판단하기 시작합니다. 왜 말씀을 들으면서도 저렇게 말씀을 인내하지 못할까? 저렇게 자꾸 세상과 타협하지? 다른 사람의 밭을 평가하기 시작합니다. 그것을 교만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오늘 이 본문은 우리가 어디에 좀 강조를 두고 볼 필요가 있을까요?
마태복음 13장 18절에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같은 본문에서 해주시고 제자들에게 이 비유를 설명해 주실 때 개역개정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그러나 모든 영어 번역본은 이렇게 해석합니다. The parable of the sower. 무엇입니까? 어떤 비유입니까? The parable of seed가 아니에요. 씨에 대한 비유라고 표현하지 않아요. The parable of the field가 아닙니다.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들으라. 그래서 저는 이 비유의 핵심을 어떤 밭이나 씨에 두지 않고 씨를 뿌리는 오늘 그 씨 뿌리는 자의 모습에 예수님이 두셨다라고 봅니다. 자, 그렇게 우리가 오늘 이 비유를 씨를 뿌리는 사람에게 초점을 맞춰서 비유를 본다면 이해할 수 없는 몇 가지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이 씨 뿌리는 자는 도대체 제정신인가라는 생각은 듭니다. 왜냐하면 씨를 뿌리러 나가서 씨를 좋은 땅에만 뿌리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길가에도 뿌리고 이 씨 뿌리는 자가 흙이 얇은 돌 바위에도 뿌리고 그 씨를 가시떨기 거기에도 뿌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확률적으로 좋은 땅에 떨어질 확률은 4분의 1이에요. 또 확률적으로 75%는 낭비하듯이 보입니다. 저만 그런가요? <laughs> 그런데 5절부터 보면 이렇게 표현이 돼 있어요. 더러는 길가에 떨어졌다. 이 농부가 씨를 뿌리는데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고 6절에 더러는, 7절에도 더러는 이라고 표현되고 있습니다. 영어로 some이라고. 원어를 보면 또 다른 씨들은 이라고 표현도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농부는요, 씨 뿌리는 자는요, 씨를 뿌리는데 더러는 이라는 표현이 주는 뉘앙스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씨를 뿌리다 보니까 잘못 실수해서 길가에 떨어졌다라는 의미일까요? 아니면 길가와 같은 밭, 돌밭 같은 밭, 가시떨기나무 같은 밭이라 할지라도 뿌리고 있다라는 뜻입니까?
두 번째죠. 어떻게 뿌리다 보니까 아유 길가에 떨어졌네. 이것이 아니에요. 씨 뿌린 자는 쭉쭉 씨를 뿌리고 갑니다. 저긴 길가지만 뿌리는 거예요. 가시떨기 그 앞에도 안에도 뿌립니다. 사진을 하나 보시면 제가 밴프에서 목회할 때 그 교회 분들하고 등산을, 저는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걷는 것보단 좀 뛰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라 등산을 자주 갔어요. 그래도 따라가야 되니까. 그 등산을 하다 보면 수백 미터를 올라가는데도요, 거기에 막 들꽃이 쫙 펼쳐져 있는 광경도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어떤 꽃들은요, 어디에서 피고 있냐면 돌 틈 사이에서 꽃이 나고 있고 그 돌 틈에서 나무들이 자라고 있는 것도 보게 됩니다. 어떻게 그 돌 틈 사이에서 지금 꽃이 자라고 있을까요? 나무들 생명력이 거기서 나오고 있느냐라는 거죠. 그래서 학자들이 연구한 것이 무엇이냐? 세월이 지나면서 단단했던 돌에 틈이 생기고 갈라지는 일들이 벌어지죠. 그런데 그 갈라지는 틈에 무수한 세월들, 계절들이 변하면서 바람이 불고 흙들이 날리면서 그 사이에 먼지들이 끼고 끼면서 흙이 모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비가 내리고 눈이 내리고 하면서 습기와 흙이 어우러져서 미네랄이 만들어지면서 거기에 생명이 탄생할 수 있는, 생명이 살 수 있는 토양이 준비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준비된 토양에 수많은 꽃가루들이 날리면서 그 중에 하나의 꽃가루가, 씨를 맺을 수 있는 꽃가루가 거기에 들어가면 그곳에서 바위 갈라진 틈에서도 꽃이 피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창조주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입니다. 저 로키산 그 돌 틈에도 하나님이 씨를 뿌리고 계시는 거예요. 거기에 맞게 이 생명이 자랄 수 있는 흙이 있다면 그 수만 수천의 꽃가루들 속에서 하나가 그 안에 들어가서 거기서 결실을 맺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지금 이 비유를 듣는 사람들 중에는 길가와 같은 사람들이 앉아 있습니다. 그들이 대표적으로 바리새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이겠죠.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이 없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말씀은 그저 길가에 뿌려진 듯한 것처럼 보입니다. 밟히고 아무런 감동과 도전 없이 그저 돌아가는 길가와 같은 사람들이 앉아 있어요. 마귀가 와서 그 씨들을 자꾸 뺏어갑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그들을 말씀 듣는 자리에 못 오게 막지 않으십니다. 그들에게도 끊임없이 씨를 뿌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듣는 자들 중에서는 흙이 얇은 돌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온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들은 말씀을 듣고 잠깐 은혜를 받는 것 같고 뭔가 생명력 있게 사는 것 같지만 말씀으로 인해서 박해와 환난과 어려움이 왔을 때 곧 넘어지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당시 유대인 교회에서 예수를 믿고 따르는 사람들을 출교하기로 결정했던 일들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것이 두려운 거예요. 말씀은 알겠는데 저 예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인 거 알고 받아들였지만 출교가 두려워요. 말씀대로 사는 때 오는 그 박해들이 두려워요. 곧 넘어져 버려요. 해가 나니까 그대로 타버리는 것 같아요. 그런데도 예수님은 끊임없이 그들 마음밭에 씨를 뿌리고 계시는 거죠. 오늘 말씀을 듣는 자들 가운데는 가시떨기나무 같은 마음밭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온 자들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찾아온 많은 사람들 중에 대표적으로 부자들은, 어떤 부자가 예수님 찾아오죠? 예수님, 제가 예수님 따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고 합니까? 너 나 따라오려면 네 재물 다 팔어. 근심하고 돌아가요. 왜냐하면 이 재물의 유혹을 말씀으로 이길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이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래요. 가족을 다 버리고 생계 모든 것들을 다 뒤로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일이 쉽지 않습니다. 그들의 삶에는 참 그 말씀대로 사는 것을 막고 있는 가시의 기운이 더 커 보여요. 그래서 주저하고 따라올 수 없고 포기하고 돌아가는 그들을 예수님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씨 뿌리는 자로서 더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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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전히 뿌리고 계시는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자들입니까? 예수님은 사람들이 맺어온 열매를 사랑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다시요. 예수님은 사람들이 잘 결실했던 그리고 많이 맺어온 열매를 사랑하시는 분이 아니라 그 사람 자체를 사랑하시고 소중히 여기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모인 사람들 가운데 여러 종류의 마음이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은 그 마음을 포기하지 않으시죠. 그 마음밭에 끊임없이 씨를 뿌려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씨를 날리고 있다가 저 로키산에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던 그 바위 틈에 하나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 존재가 들어가듯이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끊임없이 씨를 뿌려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비유는 씨를 뿌리는 자의 모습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모든 사람들에게 여전히 씨를 뿌리는 모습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한 사람도 그 예수님을 대적하고 연약한 마음밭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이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끊임없이 씨를 뿌려주셨기 때문에 그 씨가 열매를 맺고 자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씨를 이 땅에 오셔서 뿌리시고 결국 이 씨 뿌린 자의 사명을 제자들에게 맡겨주시고 떠나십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무엇입니까? 너희들이 이제 씨 뿌리는 자의 삶을 살아라 라는 것입니다.
결국 그 사명이 저와 여러분에게까지 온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씨 뿌리는 자로 이 땅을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은 옥토를 만나는 것만은 아니에요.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을 보면 답답할 수 있고, 왜 저럴까? 왜 저렇게 믿음이 안 자랄까? 그럴 때 내가 어떠한 자였는지를 기억하셔야 합니다. 예수님이 나를 포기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내가 은혜로 어떠한 열매를 맺는, 어떠한 것을 볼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면 그것은 은혜죠. 그렇다면 우리도 아직 성장하지 못한 옥토와 같지 않은 밭의 사람들을 만날 때에 그들에게 끊임없이 씨를 뿌리는, 울며 씨를 뿌리는 자는 어떻게 해요? 기쁨으로 단을 거두는 거예요. 울며 씨를 뿌리는 거예요. 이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지요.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이 땅에 씨 뿌리는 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오늘 예수님을, 하나님을, 성령님을 나의 구원자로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은 누군가 뿌려준 씨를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사용하셔서 내 인생의 밭에 그가 들고 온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내가 오늘 옥토가 되어서 하나님 나라를 고백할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오늘 은혜로 살아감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내게 축복을 주신 것은 내가 옥토고 내 스스로가 옥토가 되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갈아주시고 엎어주시고 좋은 땅으로 만들어주신 하나님의 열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